사슴의 매력, 그 신비로운 세계로의 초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사랑하는 귀여운 동물 사슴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볼게요. 사슴은 언제나 온순하고 평화로운 모습으로 우리를 매료시키는 동물인데요. 그들의 매력적인 성격과 행동, 그리고 사슴이 전하는 메시지를 함께 알아보아요. 사슴의 성격. 온순함과 우애의 상징. 사슴은 마치 동화 속에서 튀어나온 듯한 비현실적인 아름다움을 지닌 동물이에요. 그들은 언제나 부드러운 눈빛과 함께 온화한 마음을 가지고 있죠. 사슴은 주변 환경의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세심함으로 알려져 있어요. 예를 들어 사슴은 바람의 방향이나 주변 소음, 심지어는 작은 진동까지도 감지할 수 있어요. 이는 그들이 생존하기 위해 필수적인 능력으로 여러분도 소중한 친구를 잃지 않기 위해 부지런히 신경 쓰는 경험이 있나요? 사슴도 그런 친구의 마음을 잘 알고 있답니다. 사슴은 무리를 이루어 생활하며 서로를 배려하는 모습이 정말 감동적이에요. 이동할 때마다 뒤를 돌아보며 낙오자가 없는지 살피는 모습은 마치 친구를 걱정하는 우리의 모습과 같죠. 이처럼 사슴은 서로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항상 함께하는 것을 중요시해요. 이런 우애의 정신 덕분에 사슴은 여러 문화에서 사랑받는 상징이 되었답니다. 예를 들어 사슴은 여러 신화와 전설에서 신성한 존재로 여겨지며 평화와 조화의 상징으로도 알려져 있어요. 비경쟁적이고 평화로운 삶. 사슴은 경쟁을 피하고 평화로운 삶을 선호해요. 그들은 빠른 속도로 달리기보다는 조용히 주변을 살피며 안전한 길을 선택하죠. 특히 사슴은 위협을 느낄 때 빠르게 도망칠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나요. 여러분도 스트레스 받는 일상 속에서 잠시 평온한 시간을 갖고 싶을 때가 있죠. 사슴처럼 한 걸음 물러서서 주변을 살펴보는 것도 좋겠어요. 사슴의 이러한 비경쟁적인 태도는 그들이 자연에서 어떻게 살아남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들은 사냥꾼이나 포식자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경계심을 늦추지 않으면서도 다른 동물들과의 무리 생활을 통해 서로 협력하여 생존하는 법을 알고 있죠. 이러한 생존 기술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스트레스를 줄이고 조화롭게 살아가는 데도 큰 교훈이 될 수 있어요. 사슴의 행동. 경계와 사회성. 사슴은 경계심이 강한 동물이에요. 위험을 감지하면 즉시 도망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들은 언제나 조심스럽게 주변을 살피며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데 매우 능숙해요. 혹시 여러분도 새로운 곳에 가면 긴장되는 경험이 있나요? 사슴은 그런 상황에서도 자신을 지키며 적응해 나간답니다.
이처럼 사슴은 본능적으로 안전을 확보하는 방법을 알고 있어요. 또한 사슴은 사회적 동물로서 무리를 이루어 생활해요. 수컷과 암컷은 번식기를 제외하고는 별도의 무리를 형성하여 살고 서로의 감정에 민감하게 반응하죠. 이들은 서로를 도우며 진정한 친구가 되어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슴의 이런 사회성은 우리에게도 많은 것을 시사해주죠. 친구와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이에요. 사슴과 인간의 연결. 사슴은 인간과도 깊은 연결을 맺고 있어요. 많은 문화권에서 사슴은 신성한 존재로 여겨지며 다양한 예술 작품과 문학에서 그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본의 나라에는 사슴이 신의 사자로 여겨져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사람들과 소통하는 모습이 유명하죠. 이런 사슴과 인간의 관계는 우리가 자연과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사슴의 존재는 우리에게 자연의 소중함을 일깨워주고 생명체 간의 상호작용에 대한 깊은 이해를 제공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삶 속에 평화와 조화의 메시지를 전해주며 우리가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사슴이 전하는 메시지. 사슴의 온순하고 배려심 깊은 성격은 역사적으로나 문화적으로 그들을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 왔어요. 그들은 단순히 귀여운 외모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소중한 가치와 교훈을 전해주는 동물입니다. 여러분도 사슴처럼 사랑과 우애로 가득 찬 삶을 살아보세요. 그리고 이 아름다운 동물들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를 잊지 말고 일상 속에서 실천해 나가길 바랍니다.